네, 안녕하세요. 해온부동산 윤소장입니다. 네, 오늘은 대구 동구 각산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 토지 매물이 경매로 나와 있어서 이렇게 현장을 답사하게 됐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요 토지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경매 물건이 되겠고요. 지적도하고 위성지도 그리고 현장에서 와서 보니까 반듯하게 완전 직사각형 모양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도로부터 조금 살펴보시겠는데요. 해당 토지 앞으로는 폭이 한 20m 정도 되는 왕복 4차선 도로를 이렇게 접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해당 필지 바로 옆에는 이렇게 건물도 새로 지어져 있는데 요 인도블록으로 진입할 수 있는 턱을 이용하시면 해당 토지까지는 차량 진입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부분이 오늘 해당 토지의 남쪽 편에 이렇게 서 있는데요. 도로는 남쪽으로 접하고 있고 도로를 접하면은 한 40m 정도 길이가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경계는 저기 보시는 전신주로 해서 인도블록 사이 여기 말대기가 보이실 겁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저 앞쪽 컨테이너 있는 쪽까지가 오늘의 경계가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보자, 오수바지 갈로가 이렇게 묻혀 있는 거 보실 수 있었습니다. 저쪽 북쪽도 뭐 길이가 약 한 40m 정도 거의 똑같고요. 그 다음 서쪽으로는 한 26m, 26m, 동쪽 요 건물이 있는 쪽으로는 한 28m. 저쪽이 조금 넓고 그쪽이 조금 좁습니다. 근데 뭐 한 거의 티가 안 나고요. 반듯한 모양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자, 입지 조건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이곳은 각산역하고요. 대구 지하철 각산역하고 그 다음 혁신도시 그 사이에 자리하고 있고요. 각산역까지는 한 900m 도보로 천천히 걸어가시면 15분이면 충분히 걸어가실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대중교통 이용하시기 편리하시겠고요. 버스 승강장은 아무래도 대구 시내권이다 보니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변은 지금 보시면 크고 작은 아파트 단지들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옆쪽에는 유치원이 자리하고 있고, 요 앞쪽으로는 관공서, 그리고 조금만 나가시면 대로까지 나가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요 아파트 단지 주민들끼리 조금씩 이렇게 텃밭을 사용하고 있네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농사를 참 잘 지어 놨습니다. 자, 매물 정보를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해당 토지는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한 필지가 508제곱미터, 다른 한 필지가 529제곱미터입니다. 두 필지를 합치게 되면 1037제곱미터고요. 평수로 계산을 하시면 314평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답이고요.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준주거지역의 경우 건폐율은 70%, 용적률은 80%, 500%까지 활용이 가능하겠고요. 아무래도 도로라든지 용도지역을 참고하셨을 때 건축행위는 무난하게 가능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해당 토지의 전체 공시지가를 계산해 봤는데요. 7억 4,900, 57,600원이 되겠습니다. 2025년 1월 1일 기준이고요. 공부 내용을 뭐 사무실에서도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간단하게 보셨고요. 다음은 경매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105754번이고요. 최초 감정가는 21억 7,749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1차하고 2차는 유찰이 된 상태이며 현재 3차 경매가 진행 중인 상황이고요. 3차의 경우 최저가는 10억 6,697만 원입니다. 이때도 주변 시세라든지 공시지가 이래 대비를 했을 때 아마 뭐 낙찰가로 생각하시면 괜찮다고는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아무래도 경매 물건을 보는 이유는 그래도 좀 더 싸게 좋은 기회를 토지를 매입하실 수 있는 조건을 기다리는 게 저희 그거기 때문에요. 저희는 요 물건의 경우 한 4차의 경매를 한번 참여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4차의 경우는 잠시만요. 4차는 최저 가격이 감정가의 34.3%인 7억 4,687만 9천 원이 되고요. 요때 평당가로 계산을 해보니까 약 238만 원 정도였습니다. 자, 그리고 주변 시세라든지 공시지가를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면요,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대에서 시작을 하는 걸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4차의 기준 3차 경매가 유찰되었을 때 4차 매각 기일은 2025년 7월 18일이 되겠습니다. 투자성도 좋겠고요. 추후에 요런 건물이라든지 요런 거 지으셔 갖고 뭐 임대 수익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은 매물인 것 같네요. 그리고 땅도 반듯하게 아주 참하고 그 공간 활용하시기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팁으로 말씀드리면 해당 필지에는 서쪽에 이렇게 비포장 도로가 1에서 한 2m 정도의 비포장 도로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포장은 안 돼 있고 뭐 내 걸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요 부분도 어떻게 잘 팁으로 사용하시면 괜찮은 매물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 뒤쪽으로는 저기 막혀 있는 거기 때문에요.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영상 찍다 보니까 지금 조금 앞쪽에 좀 잘린 부분도 있고 한데요. 뭐 그래도 예쁘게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장에서 설명드렸고요. 사무실에서 또 공부 내용하고 경매 정보, 그 다음 지적도 같은 거를 가지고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대구 토지 경매 물건의 위성 지도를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 해당 토지는 바로 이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대구 혁신도시하고 대구 지하철역인 각산역 사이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각산역까지는 약 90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도보로 약 한 15분 정도면 이용을 하실 수 있어서 자, 역세권에 형성되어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접근성에 대해서 살펴보기 위해 대구 고속도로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유람IC가 바로 여기 있는데요. 해당 물건까지는 차량으로 약 한 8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유람IC의 경우는 죄송합니다. 대구 외곽 순환 고속도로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대구 전역권, 대구권 전역에서 접근하시기 아주 좋은 위치라 말씀드리겠고, 동대구 인터체인지 역시 한 9분에서 한 10분이면 오늘 현장까지 오실 수 있는데, 동대구 IC의 경우는 경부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 대구 부산간 고속도로 이용하실 수 있고, 다음 대구 포항간 고속도로 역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인터체인지라서 부산이나 아니면 포항권, 경주권에서 오시기도 아주 좋은 위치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늘 보신 매물의 경매 매물의 지적도를 그렸는데요. 오늘 매물은 요 녹색 부분으로 표시한 토지 모양입니다. 남측하고 북측은 길이가 약 40m 정도 인 걸 위성사진에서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 서쪽 편에는 약 한 26m고요. 동쪽으로는 28m 정도, 요렇게 약간 사다리 모양이지만 거의 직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측으로는 도로 폭이 약 20m 정도 되는 왕복 4차선 도로를 약 40m 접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고요. 여기가 지금 인도블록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인도블록에 진입할 수 있는 공사를 하시면 해당 토지까지 충분히 차량 진입 가능하겠고요. 지금 현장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요 부분인데요. 여기가 이제 현장에 보셨다시피 지금 현재 비포장로로 약 1에서 2m 정도의 도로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뭐 가보시면 거의 막다른 길이거든요. 그래서 뭐 차량 진입이라든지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그게 적기 때문에 요 공간 뭐 잘 활용하시면 오늘 해당 매물의 가치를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경매 정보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105754번이고요. 소재지는 신서동 147-1번지하고 147-5번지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두 필지 합한 면적인데요. 1137제곱미터로 평수로 계산을 하시면 314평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두 필지 다 답으로 되어 있고요. 현장에서 보셨다시피 현재는 텃밭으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인데요. 준주거지역의 경우 건폐율은 70%, 용적률은 500%까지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공시지가는 전체 필지 계산했을 때 7억 4,905만 7,600원이 되겠고요. 다음은 중개 대상물은 농지가 되겠습니다. 지목이 답이다 보니까요. 자, 지금 농지의 경우는 등기 필요 서류인 농지 취득 증명원이 있어야 되는데요. 용도지역이 앞에서 보셨다시피 주거지역에 포함되고 있는 토지이다 보니까 농지 취득 증명원이 없어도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중개 형태는 경매고요. 도로는 왕복 4차선, 폭이 약 20m인 중로 1류라고 하더라고요. 약 한 20m 정도 폭의 도로를 접하고 있었습니다. 기반시설은 현재 없는 상태인데요. 현장 봤을 때 뭐 전기라든지 상수도는 당연히 인입이 충분히 가능하고, 인도블록하고 해당 필지 사이에는 오수관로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매각기일은 현재 3차가 진행 중이고요. 2025년 6월 18일이 매각기일이 되겠습니다. 자, 경매 일정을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1차하고 자, 1차하고 2차는 지금 유찰이 된 상태이고요. 최초 감정가가 21억 7,749만 원이었는데 지금 현재 3차가 진행 중입니다. 3차의 경우 최저 가격은 11억 669만 7천 원이고요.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요때는 거의 유찰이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는데, 시내 물건이다 보니까 뭐 관심이 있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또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 분위기를 살폈을 때 뭐 한 번 더 유찰을 기대할 수 있겠다 싶어서 저희는 4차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4차의 경우 매각기일은 2025년 7월 18일 예정이고요. 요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이때 4차의 경우 최저 가격은 7억 4,689만 9천 원에서 시작이 됩니다.
자, 그리고 뭐 경매 물건이면 저희가 꼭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경매 참여하시기 전에 꼭 현장 임장 한번 다녀오시고요. 그래서 해당 토지를 꼼꼼히 한번 살펴보신 후 철저한 권리 분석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더 꼼꼼하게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대구 토지 경매 물건을 현장 답사와 각종 공부, 경매 정보로 한번 살펴봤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윤상우 소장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알림, 구독, 알림 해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